그래서 대개 이제 그 증세가 소화기 중에는 입부터 대장까지 전 소화기관에 점막이 다 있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구내염이 가장 심합니다. 그리고 구내염은 입에서 생기는 염증을 얘기합니다. 구내염이 가장 심하고, 그 다음이 장염이 오고, 그 다음 위염은, 위는 상대적으로 영향을 그래도 조금 적게 받습니다. 그는 위벽이 상당히 많이 두꺼워서 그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어찌됐건 구내염이 생기면 입이 발적이 생기고 궤양이 오고 또 아주 통증 때문에 많이 괴롭습니다. 주로 이제 장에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그 다음 심한 설사를 하기도 하고, 때에 따라서는 장이 움직이질 않아서 변비가 오고 배도 많이 아프고 소화도 안 되고 뭐 이제 그런 증세가 생기죠. 근데 대개 이제 이런 증세들이 4일 내지 5일 후에 시작을 합니다. 근데 이 방사선을 했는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하고 난 2주 후에 생기지만, 항암 주사를 맞는다든지 하면 대개 4, 5일부터 시작을 해서 한 열흘이 가장 심한 시기입니다. 열흘 전후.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이제 회복이 돼서 뭐 한 대개 한 2, 3주 정도 이내에 완전히 회복을 합니다. 이게 결국은 자연적으로 시간이 가면 고통스럽지만 시간이 가면 회복이 되니까 우리가 다소 게을리하는 게 있습니다. 방사선 경우는 한 6주 내지 8주 지속이 됩니다. 그 왜 구강이 가장 심하냐? 이 점막 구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이쪽이 구강 점막이고 입에 있는 점막이고 이게 대장의 점막입니다. 이 입에 있는 점막은 이렇게 점막층이 이렇게 두껍질 않습니다. 아주 점막층이 아주 얇습니다. 그렇지만 장에 있는 점막은 이렇게 두껍습니다. 그 다음에 입에 있는 점막은 얇고 또 너무 부드러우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점막이 너무 쉽게 손상을 받게 되겠죠. 그래서 얇으면서도 더 빨리 세포 분열을 해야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구강 점막이 가장 자극을 많이 받아서 구내염이 그 중에 제일 힘든 증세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어찌됐든 그게 점막염이 입에 생겼든 장에 생겼든 어찌됐든 그 점막염이 단일 증세로는 가장 사실은 힘든 부작용입니다. 그래서 치료 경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. 우선 힘드니까는 못 먹고 고통스럽고 그렇기 때문에 영양 결핍이 오고 체중이 줄고 체력이 고갈이 되고 그런 거죠. 그렇지만은 자연회복, 자연경과로 막 자연이 나으니까 시간만 지나면 된다, 버티고 가자, 이런 식의 돼서 상당히 대처가 소극적이지만 실제로는 처음부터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면 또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. 점막염 그냥 참지 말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